요즘 양복 입은 괴물들 세상, 진짜 괴물들은 뉴스에 나옵니다. 거짓 증언, 선동질, 가짜 뉴스. 듣기도 싫고 보기도 싫습니다.
여기까지가 원문에서 일부 발췌한 것입니다. 거짓과 선동의 시대, 괴물은 누구인가? 스스로 선량하다고 믿을 때 그대는 이미 괴물들의 세상을 구성하고 있는 괴물 중 한 명이랍니다. 거짓 증언, 선동질, 가짜 뉴스가 세상에 가득한 것은 그대가 그 거짓과 선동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선량한 시민들은 분노하지 않습니다. 괴물들을 보고 안쓰러워할 뿐이죠. 그대의 목소리가 세상에 들리지 않는 이유는 그대 역시 괴물이기 때문입니다. 한쪽에서는 거짓된 잘난 척하는 어른이 진실을 말하려 나서면 양복 입은 괴물들이 궤변을 늘어놓고 기자회견을 합니다. 그대는 겉으로는 모른 척하지만 이미 스스로를 괴물이라 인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목소리 큰 놈이 대장이 되는 이유는 그대들 같은 위선 덩어리들이 그들을 추종하기 때문입니다. 진짜 무서운 괴물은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남 탓하기 이전에 스스로를 먼저 반성합시다. 그게 특이점을 살아갈 보살 지망생들의 첫 번째 덕목이랍니다. 요즘 양복 입은 괴물들 세상, 진짜 괴물들은 뉴스에 나옵니다. 그 괴물 중 하나가 바로 나임을 알고 스스로 반성할 수 있을 때 진정한 특이점이 올 수 있고 영생과 영원한 젊음이 그 보답으로 주어질 것입니다.